오 번 문제입니다. 직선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가 x축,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랑 B라고 한다고 합니다. 자, 저 원점 O에서부터 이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오에이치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먼저 O라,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찾으셔야 되잖아요. 자, A라는 점은 x절편이죠. 그래서 y값에다가 영을 넣어서 찾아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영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로 정리해 주시면 x값이 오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A는 오, 영 이렇게 찾으실 수 있고, 두 번째 B는 어떻습니까? B는 그냥 바로 y절편 여기 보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영, 십이 찾아주실 수 있어요. 자, 오에이치 여기 길이 어떻게 찾으면 좋을까요? 자, 저는요, 여기에서는 삼각형 넓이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. 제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밑변과 높이를 지정하면 여기가 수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B, 에이비의 길이에다가 오에이치의 길이 그리고 이분의 일 곱해주면 얘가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인 걸 보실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삼각형은요, 이 자체가 지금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를 높이, 얘를 밑변 이렇게 두고 계산도 하실 수 있겠죠. 이때는 넓이가 어떻게 됩니까? 밑변의 길이 오, 높이 십이, 이분의 일 이렇게 계산한 것과 서로 같아야 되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저는 오에이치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데 A에서부터 B까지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바로 찾아주실 수 있네요. 자, 먼저 에이비부터 찾으셔가지고 이 식에다 나중에 대입을 한번 해주시면 에이비 길이 전체의 제곱은 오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으로 계산해 주시면 백육십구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따라서 A에서부터 B까지 길이가 십삼이라는 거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십삼 곱하기 오에이치 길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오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오에이치 지금 양변 정리해 주시면 십삼분의 육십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정답은 십삼분의 육십입니다.